안녕하세요, 뒷땅불패입니다. 오늘은 그립을 한번 갈아보려고 해요. 자동차 보면은 그 에어필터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일반 카센터 같은 데서 갈면 뭐 몇만 원씩 한단 말이죠. 근데 인터넷에서 뭐 몇천 원에 사서 혼자 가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, 그립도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제일 많이 쓰는 골프 프라이드에서 나오는 그런 그립이고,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는 2,400원짜리, 요거는 만 몇천 원짜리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요거는 그냥 호기심에서 한번 사봤는데 못 쓰게 생긴 그립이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이게 살이 너무 많아 가지고 그립을 진짜 실제로 갈면은 너무 굵어져요. 그러니까 이거는 못 쓰고, 요거는 일반 그냥 우리가 많이 쓰는 그런 그립인데, 요 그립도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. 실 그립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고무랑 실이랑 같이 되는 반실 그립이 있고 그냥 고무 그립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여기에 뒷부분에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는 립 그립이 있고 일반 라운드 그립이 있고 이렇게 되는데, 이제 막 클럽을 이제 스윙을 했을 때 좀 내 손에서 이 클럽이 좀 많이 이렇게 공 맞을 때 좀 이렇게 도는 느낌이 있다라는 분들은 뒤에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립 그립을 쓰는 게 좋고요. 요즘에는 우드나 드라이버나 이런 게 다 로프트 조정이 되잖아요. 그런 거는 이렇게 로프트 조정하면 이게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어요, 조금씩. 그런 거는 이 립 그립이 아닌 이런 라운드 그립을 좀 씁니다. 그래서 저렴하게 내가 혼자 이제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마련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제 구성품은 그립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테이프가 더 필요합니다. 이 그립을 제거하고 나서 그 안에 붙일 테이프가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클럽을 고정할 수 있는 바이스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라이터 기름이 필요하고, 라이터 기름 이거는 한 1,000원, 2,000원이면 살 거예요. 이거는 솔벤트는 좀 몸에 안 좋잖아요. 1급 발암물질이라. 이거를 쓰려면 이 솔벤트는 이런 고무장갑 있죠? 그런 뭐 수술용 장갑처럼 생긴 그런 거를 좀 사용을 해서 끼고 하는 거를 좀 권장해 드리고, 요거는 좀 안 쓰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요거는 일단 치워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바이스는 일반적으로 다 안 갖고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이거는 뭐 인터넷에서 지금 한 4,000원 정도에 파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샵에 가서 내가 교체를 해주세요 라고 하면 대충 그냥 이거는 이제 못 쓰는 그립이니까 치우고, 예를 들어서 이 그립이 15,000원 정도 한다라고 봤을 때 갈아주세요 그러면 한 20,000원 정도 받습니다. 그러면은 그립 15,000원, 교체 비용 5,000원 해갖고 20,000원을 받든가, 아니면은 조금 더 저렴한 10,000원짜리 그립에 교체 비용 5,000원 해갖고 15,000원 정도 이렇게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우리 이제 클럽이 뭐 한 뭐 다 저 퍼터 빼고 하면 13개잖아요. 그러면은 10개만 갈아도 50,000원이란 말이에요. 근데 그립을 대개 보면은 한 연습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1년에 한 번 정도 갈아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싶고, 1년에 한 번을 안 갈아도 되긴 하는데 많이 쓰는 클럽이나 그 다음에 연습량이 많으신 분들은 또 손에 힘을 너무 꽉 줘가지고 여기 엄지 부분에 이렇게 파지는 분들이 있죠. 그 다음에 연습을 하고 나서 이 클럽을 물수건이나 이런 걸로 해서 세척을 해서 이 손에 있는 이런 그 소금기 같은 거를, 소금기나 기름기 같은 거를 이렇게 제거해서 말려서 보관을 해주시면은 좀 더 오래 가기는 하는데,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은 이게 이제 막 말라 비틀어지거나 좀 삭아서 이제 많이 파지고 막 그렇게 되죠. 그래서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이제 이거는 지금 한 4,000원 정도 <laughs> 하니까 80,000원인데 4,000원에 팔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저희 그냥 제가 원래 그냥 쓰던 거고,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다이에다가 설치를 해주고, 이거는 그냥 일반 그 집에서 하실 거면은 컴퓨터 다이나 이런 거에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거는 웨지인데 56도 웨지예요. 웨지인데 이거는 뭐 안 갈아도 <laughs> 상관이 없는 거예요. 제가 여기 안 쓰는 클럽이라.
제 거는 이제 한 사용하다가 좀 닳았다 싶으면은 갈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안 쓰는 클럽인데 요걸 한번 그냥 갈아 볼게요. 그래서 이런 천 같은 거를 이제 여기다가 바이스에 물리기 전에 이렇게 놔주고 이렇게 물려줍니다. 살짝 물려주면 돼요. 너무 세게 하면은 안 좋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칼로 이제 요거를 벗겨내는데 일반 카타칼을 쓰거든요. 근데 또 이것도 이렇게 칼 이렇게 후크처럼 생겨서 한 번에 쫙 밀어내는 그런 그립 제거용 칼이 또 따로 팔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만 몇천 원씩 해요. 근데 이 칼은 다 있잖아요. 하나씩 다 갖고 계시니까 이걸로 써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갈릴 거고, 이렇게 걸었을 때 리딩 엣지가 저쪽에서 일자로 딱 서게 그렇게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다가 사인펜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. 여기로 오게, 또 이 테이프를 감았을 때 딱 요 지점까지 오게, 이렇게 바르면은 그립이 넘어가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게 표시를 해 놓고요. 그립을 이렇게, 근데 이제 이 칼을 너무 깊게 넣어서 쫙 긁어버리면 이 샤프트의 기스가 이렇게 흠집이 싹 가죠. 그래서 이 카타칼을 쓸 때는 그냥 여러 번 해서, 어차피 뭐 이걸 가를 때 시간이 오래 걸려도 상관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천천히 한 번 넣고, 그 다음에 또 한 번 넣고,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제 벌어지죠. 그래서 천천히 여러 번 해서 샤프트에 표시가 안 나게 그렇게 쭉 이렇게 긁어주면 됩니다. 그렇게 해놓고 이거를 이렇게 잡고 쭉 당겨주면 그냥 쭉 벗겨져요. 이렇게.
근데 이것도 잘못돼 있는데? 야, 이거는, 야, 왜 이렇게 됐지? 아, 이거는 그냥 양면 테이프로 했네요. 이런 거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이거를 이제 다 벗겨내야 돼서. 네, 이렇게 해서 싹 제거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테이프로 감아도 되고요. 이걸로 감아도 되고 그렇습니다. 요게 있으니까 일단은 요걸로 갈아볼게요. 요 부분까지 이렇게 붙여 놓으면 되고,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뚫려 있는 부분을 좀 막아야 돼요, 이 종이로. 그래서 그 공간을 조금 남겨 놓고 붙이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붙여서 라운드를 한 바퀴를 딱 이렇게 발라줍니다. 이렇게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한꺼풀을 싹 벗겨내면 이렇게 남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여기도 좀 끈적이가 있어요. 그렇게 해놓고 여기 뒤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밑에 신문지를 좀 깔아주고요.
그 다음에 여기 그립에 이 안에 이제 그 라이터 기름을 좀 넣어서 이 그립을 넣었을 때 쭉 잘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라이터 기름을 좀 넣습니다. 여기다 라이터 기름을 넣어서 잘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좀 넣어 볼게요. 라이터 기름을 쭉 짜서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쪽을 막고 이렇게 흔들어서 이 안에 그립 안에 라이터 기름이 잘 묻을 수 있게 이렇게 잘 흔들어 주고요. 그래야 이게 잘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막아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. 이렇게 흘러나오죠. 그러면 이렇게 흘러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도 이렇게 뿌려주고요. 그 다음에 요 면이 위로 오게 해서 빨리 껴야 됩니다. 이렇게 쭉 밀어 넣으면 쑥 들어갑니다. 이렇게. 네, 지금 이게 다 껴진 거예요. 이 기름을 안 바르면 이게 좀 잘 안 들어가고, 기름을 뿌리고 좀 빨리 껴야 돼요. 조금 한 몇 초라도 좀 있으면 이게 기름이 훅 날아가 버려서 되게 뻑뻑하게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 뒤에서 한번 꾹 눌러서 다 들어갔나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아까 표시해 놓은 이 위에 약간 돌아갔네. 요 위에 부분에다가 요 그 센터 라인에 맞춰 가지고, 지금은 이게 이렇게 잘 돌아가요. 지금까지는 한 30분에서 1시간 이내까지도 막 돌아갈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저기를 봐서 저 리딩 엣지가 수직으로 됐을 때 이 여기 있는 요 점 부분이 저기랑 센터가 맞는지 확인을 하고, 여기 뒷부분에도 쭉 맞는지 확인을 하고, 네, 지금 딱 맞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그립이 다 갈아집니다. 그럼 이 앞부분에 매직 칠한 부분을 라이터 기름으로 살짝 붙여서 이렇게 문질러 주면 교체가 된 겁니다. 이렇게 되죠? 여기 있는 이 리딩 엣지 부분이 이렇게 서 있을 때 이 라인하고 요거랑 이렇게 딱 맞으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면 지금 이렇게 돼 있을 때 조금 이렇게 리딩 엣지가 서 있을 때, 근데 여기는 안 맞춰도 되는데 여기랑 일자가 쭉 되게 해서 여기 있는 전 부분이 요 전 부분이 저기랑 일자가 됐는지 확인을 하면 잘 된 겁니다. 이렇게 그립을 한번 딱 잡아보면 딱 이쁘게 딱 되네요. 이렇게 해서 그립을 한번 갈아봤습니다.